아, 바람이 심하네요. 밤에는 자겠지요. 좀 자야 되겠죠. 비도 약간 예보도 있고 비도 온답니다. 바람 안 자면 빨리 철수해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여덟 시가 지나면서 바람이 잠잠해졌습니다. 저게 파랑새들입니다. 대낮같이 밝지요. 예, 여기 온 이유가 오늘 아, 오래전에 여기서 내가 사자를 잡았습니다. 그 추억을 생각해서 오늘도 금요일이고 복잡한 데 가기보다는 여기 조용한 데 오기로 마음먹고 왔습니다. 그때 생각해서 오늘 항수했으면 좋겠습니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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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뭐, 뭐, 놓치면 안 돼. 가면 안 돼. 이리 와야 돼. 와야 돼. 꼬리. 꼬리. 어, 한 새끼. 잉어가 아니기를. 아, 노는 것도 잉어건나, 씨. 잉어 아니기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빵빵 우와 크다 빵빵 우와. 사자. 우와 사짜다. 우와 사짜다 사짜. 오 thank you. 오 사짜. Thank you 사짜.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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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크다 크다. 오, 똑같은 데입니다. 오. 나이스. 배를 걸면 안 되는데.
근데 이리 잡아요.
아니, 그래, 청도천이 터졌다, 이지.
청도천에 터진 것도요. 내 가잖아. 그 다음날 왔어도 다 꽝이더라고.
아, 그래, 아니, 그래, 잡는 사람이 잡지. 그런데 그, 두 마리 맞지요? 대 잡았어요.
세 마리 잡아놨지.
세 마리.
어.
이야, 내 진짜 존경한다. 내 진짜 그 세 마리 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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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개체수 좀 있다. 그, 거기에 이상하게 그 뭐 있네.
그래, 뭐, 모른다니까, 이거 청도천은. 이게 또 겨울 지내면서, 이,
그, 근데, 예, 내가 볼 때는 형님, 물이 쫄아가 고기들이 전부 다 건너편 쪽에 수심 얕은 데로 그 나오거든. 붕어들이 글로 나오거든.
아,
그런데 이, 그쪽, 이쪽에서는 못 잡지. 그쪽에 그 던질 수도 없고.
지금 여기가 문제가 아니고, 내 지금 제일 땡기는 게, 소라, 소라교 위에 저기 무슨 다리고, 저게. 저, 소라교 위에 도, 도, 다리 공사 있잖아.
예, 예.
그 위에 다리에.
예, 예.
그거 하고 난 뒤에 거기 물이 불었거든.
아, 그렇지. 막았지.
어, 그, 그거 이제 수심이 조금 막아. 그거 가면 또 한번 터지. 다음 주엔 그, 그, 그 앉아야 돼.
아, 그, 그러면.
우와, 힘쓰다. 우와, 힘쓰다. 우와, 이거, 이거, 어, 어, 이렇게 했어. 그래서, 어.
으쌰. 이렇게, 우와, 바람 너무 심하게 불다. 와, 바람 심하게 불어서 걷어야 되겠습니다. 우와, 신기한 밤이야. 우와, 우와, 사짜. 이렇게 허리 빼고 뭐, 고기 다 있다. 우와, 신기한 밤이야. 보자, 우와. 우와, 이렇게 허리 빼고 뭐, 고기 다 있다. 우와, 사짜 봅시다. 우와, 사짜. 예, 오른쪽이 사짜고 왼쪽이 허리급인데 비교되지요. 와, 엄청 셉니다. 우와, 바람 불면 시급하겠습니다. 예, 신비한 밤이었습니다. 여기에 전에 사자 잡은 것 오래전에 추억 삼아 왔습니다. 뭐 별 기대 했는데, 아, 보시다시피 저 파란색 위에 여기서 어제 여덟 시에 사자 마리였습니다. 아, 기분 나이스. 바람 너무 세게 불어서 비도 옵니다. 들어가야 되겠습니다.